국회의원 선거가 일 년도 넘게 남았지만 대구 정치권 분위기는 벌써부터 조금씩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공천제도의 변화가 예상되면서 인지도를 높이기 위한 출마 예정자들의 움직임이 수면 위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금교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대구 북구 태전동 서상기 의원의 사무실은 사선 도전을 선언한 듯 각종 홍보 문구가 가득합니다. 이백 미터 아래쪽에는 동구에서 지역구를 옮겨온 주성영 전 의원이 변호사 사무실을 냈습니다. 이종화 전 북구청장도 이달 내로 이 부근의 사무실을 내기로 해 북구을은 선거 분위기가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재선에 도전하는 권은희 의원의 북구갑에는 원내수석 부대표까지 지낸 이명규 전 의원이 명예회복을 노리며 본격적인 활동에 나섰습니다. 초선인 윤재옥 의원의 달서을에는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이 최근 사무실을 계약한 것으로 알려져 경찰 선후배 대결이 예상됩니다. 이처럼 총선 출마 인사들이 서둘러 활동에 나서는 것은 정치권이 완전 국민 경선제나 중대선거구제, 석패율제 도입을 논의하면서 선거제도에 많은 변화가 예상되기 때문입니다.
되면 open primary 안 되더라도 거의 완전 경선제로 갈 것 같아요. 옛날처럼 뭐 공천심사위원회가 누구누구 이래 전략공천하고 이런 일은 거의 없어질 것 같아요.
결국 하향식 공천 폐지가 유력한 만큼 유권자들 사이에서 인지도를 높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해졌습니다.
경선을 하면은 누구든지 좀 이 조그만 어드밴티지 있는 분들은 있겠지만도 열심히 하는 사람들한테 보다 유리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듭니다.
새누리당이 국민 완전 경선제 도입을 검토하면서 지역구에서 자신의 이름을 알리기 위한 총선 예비 후보들의 사무실 개소는 당분간 계속될 전망입니다. 엠비씨 뉴스 금교신입니다.